안녕하세요. 오늘은 독서 치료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책을 통해 우리 마음을 들여다보는 그 과정과 방법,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. 책 한 권이 내 인생을 바꿨다. 이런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죠? 바로 이 궁금증에서부터 독서치료, 그러니까 책을 통한 치유의 여정이 시작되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 여정을 어떻게 따라가 볼까요? 오늘은 독서 치료가 실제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청사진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. 기본 원리부터 시작해서 환경은 어떻게 만들고 어떤 대화 기술이 필요한지, 또 어떤 활동들을 하는지, 그리고 최종적으로 어디를 향해 가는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단계입니다. 독서치료. 이게 대체 어떤 원리로 우리 마음을 움직이는 걸까요? 가장 중요한 핵심이 바로 이건데요. 독서 치료는요, 절대 뭔가를 가르치고 배우는 시간이 아니에요. 참여자 스스로가 문학 작품을 읽고 느끼면서 자신을 도울 힘이 이미 내 안에 있다는 그 믿음에서 출발하는 거죠. 치료사는 뭐랄까 그 길을 살짝 안내해주는 가이드 같은 역할이고요.
자, 그럼 이 특별한 치유의 여정이 성공적으로 펼쳐지려면 어떤 무대가 필요할까요? 바로 환경 설정이 정말 중요합니다.
그러니까 이 독서 치료가 제대로 되려면요, 안전하고 효과적인 환경이 진짜 필수적이에요. 참여자들이 마음을 활짝 열 수 있도록 시간, 공간, 그리고 치료사와의 관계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아주 세심하게 디자인되어야 하는 거죠. 여기서 되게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는데요. 대부분의 경우에 가장 생산적인 시간이 바로 50분이래요. 너무 짧지도 너무 길지도 않아서 집중력을 최고로 끌어올릴 수 있는 말 그대로 황금 시간인 셈이죠.
결국 이 모든 것의 목표는 단 하나예요. 참여자들이 아, 여기선 안전하구나 느끼면서 자유롭게 자기 자신을 탐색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거죠. 매력적이고 편안하고 또 지지받는 느낌. 이런 환경이 딱 갖춰져야 비로소 마음의 문이 스르르르 열리기 시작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무대가 완벽하게 준비됐다면 이제 드디어 치료의 핵심으로 들어갑니다. 바로 아주 세심하게 이끌어가는 대화의 시간이죠.
이 문장 하나가 독서치료 대화의 모든 걸 설명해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목표는 이 책의 정답은 이거야 하고 모두가 동의하는 게 아니에요. 각자가 자신만의 고유한 의미를 찾아내도록 돕는 것, 그게 전부입니다. 그래서 질문도 이 등장인물은 왜 그랬을까가 아니라 당신은 이걸 보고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? 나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처럼 나와 너에서 시작하는 거죠.
치료사가 개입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. 하나는 비지시적 개입, 다른 하나는 지시적 개입인데요. 비지시적 개입이 대화의 문을 활짝 열어주는 거라면 지시적 개입은 가끔 대화가 엉뚱한 데로 갈 때 이쪽이에요 하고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.
비지시적인 접근법을 좀 더 들여다보면요. 주로 정답이 없는 질문, 즉 개방형 질문을 던지고요. 상대방의 말에 온전히 귀를 기울이고 또 긍정적으로 격려해주는 그런 기법들을 사용해요. 이렇게 하면 참여자들이 아, 내 말을 해도 괜찮구나, 비난받지 않겠구나 하는 안전함을 느끼면서 자기 생각이나 감정을 솔직하게 나눌 수 있게 되죠.
예를 들어 볼게요. 오소리 아저씨의 소중한 선물이라는 책을 다 같이 읽고 나서 치료사가 이렇게 묻는 거예요. 오소리의 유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? 와, 이 질문 하나에 정말 다양한 반응이 나와요. 어떤 사람은 깊이 공감하고 어떤 사람은 별 생각 없는데요? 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그건 말도 안 돼 하면서 강하게 반발하는 사람도 있죠. 전부 다 소중한 반응이에요.
그리고 때로는요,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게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. 이게 그냥 어색한 침묵이 아니고요. 공감적 침묵이라고 부르는데요. 참여자가 자기 마음속 깊은 곳을 들여다볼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죠.
물론 그냥 마냥 열린 대화만 하는 건 아니에요. 가끔 대화가 너무 흩어지거나 어떤 참여자가 마음의 문을 너무 굳게 닫고 있을 때, 혹은 책 속 이야기랑 자기 경험을 어떻게 연결해야 할지 막막해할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땐 치료사가 좀 더 직접적인 질문을 던져서 대화의 물꼬를 터주고 더 생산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갑니다.
자, 근데 독서 치료가 단순히 책 읽고 이야기 나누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이걸 넘어서서 아주 다양한 창의적인 활동들을 통해서 더 깊은 탐색이 이루어집니다.
여기 몇 가지 예시가 있는데요. 예를 들어 인생선 그리기는 내 인생의 중요한 사건들을 쭉 선으로 그려보면서 나를 이해하는 거고요. 이야기 완성하기는 미완성된 이야기를 나만의 결말로 채워보면서 내 안의 어려움이나 저항을 창의적으로 풀어보는 거예요. 또 편지 쓰기나 일기 쓰기처럼 우리에게 익숙한 활동들도 있죠. 이런 것들이 겉으로 드러내지 못했던 속마음을 표현하는 아주 중요한 통로가 되어줍니다. 정말 다채롭죠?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이 모든 과정이 향하는 궁극적인 목표, 그 결과는 과연 무엇일까요?
이 여정은 크게 3단계로 정리해 볼 수 있어요. 먼저 책이라는 재료에 반응하고 그 과정에서 나만의 의미를 발견하는 통찰을 얻게 되죠. 그리고 마지막 단계가 정말 중요한데요. 그 깨달음을 그냥 머릿속에만 두는 게 아니라 내 실제 삶에 적용하고 가져오는 통합의 단계로 나아가는 겁니다.
결국 독서 치료의 최종 목적은 바로 이거예요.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자신만의 고유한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고 또 그것을 자기 목소리로 표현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는 것. 이건 정말이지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성장하는데 아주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으로 여러분 각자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책, 그 다음 챕터는 과연 어떤 이야기로 채워질까요? 잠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